제일 중요한 시간입니다. 십 분만 경청해 주시면 저만의 별거 없지만 저만의 영업 노하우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저는 루틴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요. 그 루틴이 뭐냐? 제가 지금까지 십여 년째 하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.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스케줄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스케줄 관리 안 하시는 분들 없으시잖아요. 제가 지금 여기 보여지는 게 저는 네이버 캘린더로 스케줄 관리를 굉장히 잘하고 있다. 뭐 매년 업데이트 되고 있는데 그 네이버 캘린더가 우리가 피씨랑 모바일 다 연동이 되잖아요. 저는 여기 색깔로 다 의미를 만들어 놨어요. 뭐 이 색깔은 뭐 미팅이고 뭐 이거는 객실 요청이고 저와 저희 직원이 같이 이거를 공유해서 서로 이제 소통할 수 있게 이제 만들어 놓은 건데 모바일 버전이고 이게 피씨 버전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 색깔별로 저는 보기만 해도 이게 어떤 색깔의 의미가 있는지를 알고 이거를 완료하면 회색으로 바꿔놓고를 수시로 하고 또 심지어 제가 사소한 거 뭐 아파트 관리비 내기 또는 뭐 다음 주에 누구 만나기 또 이따가 누구한테 전화하기를 여기다가 다 써놓습니다. 그럼 미스할 수 있는 확률이 좀 희박하거든요. 그래서 사소한 걸 다 써놓는 용도로 이걸 쓰는 개념이고, 그리고 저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화, 문자, 카톡 통화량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제가 성수기 때 바쁠 때는 발수신이 백 통이 넘을 때도 있거든요. 이걸 절대로 기억을 못해요. 저는 아이폰을 못 쓰는 이유가 녹음이 안 돼서 못 쓰는데 잠들기 전에 하루에 왔던 카톡, 전화, 문자를 다 확인해서 아까 여기 보여준 네이버 캘린더에 다 저장을 해놔요. 미스할 확률이 되게 희박하거든요. 또 전화를 또 받았더라도 기억이 안 나면 녹음이 되니까 그 녹음을 좀 들어보면서 메모를 하는 게 십몇 년째 제가 습관이 돼 있어서 그 루틴을 저는 말씀드리는 거고요. 그리고 저는 이걸 약간 필살기처럼 말씀을 드립니다. 이 필살기가 뭐냐? 영업 필살기다. 가망 고객 메모리 화법인데 제가 어제도 그제도 수많은 통화를 해서 솔직히 저희 상품이 뭐 세 개, 네 개, 열 개라고 해도 문의가 뻔하거든요. 근데 기억을 할 수가 없어요. 이 앞에 의미가 뭐냐면 이삼공삼삼공이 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 날 이분이랑 통화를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분이 현직 군인이었고 군콘도 있지만 이글라는 게 저희 회원권 이름이에요. 이글을 추천해드렸고 자기가 대령이고 가족들과 상의해볼 거고 자기가 제천 살고 뭐 리손도 가봤다. 이렇게를 제가 핸드폰 저장을 한 줄에 다 해놔요. 그러면 이분이 예를 들어서 오늘 전화가 와요. 그러면 저는 반갑게 맞아드릴 수 있어요. 어, 안녕하세요. 그 제천 사시는 그 우리 현직 군인 출신이신데 상의해보셔서 리손만 가지 마시고 소로도 한번 사세요. 뭐 이런 멘트를. 그리고 이번에 제가 조남을 들어서 이분은 몇 년 전에 제가 뭐 양양을 해드렸나 봐요. 이런 표현을 제가 다 써놓거든요.
그리고 이분은 제가 조찬 모임 중에 뭐 이런 거를 뭐, 뭐 물어봐서 디테일하게 제가 써놓은 거고, 또 여기 그 예시에 자세히 요거를 보시면 그 예시에도 어 제가 이거는 오늘 그냥 예를 들어서 보여드린 건데, 이 며칠 전에 실제로 통화, 통화를 해서 제가 적어놓은 거거든요. 경상도 출신의 잠실 사시고 육십 대 후반 정도 되시고 뭐 제조업하시고 적어놨어요. 근데 자, 지금으로부터 오 년이 지났어요. 이분이 전화가 온 거예요. 그럼 저는 이걸 기억하고 있잖아요. 기억하는 게 아니라 메모리를 해놓은 거잖아요. 그럼 제가 이분한테 이거를 서너 개만 얘기를 하면은 그럼 오십 퍼센트 이상 계약돼요. 무조건. 영업하는 사-, 이 사람도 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니까, 야, 정 팀장 정말 대단하네. 이거 어떻게 기억을 해? 아, 저 영업하는 사람이 당연히 기억해내는 거 아니에요? 이거면은 기억할 수 있는 그분 상대방도 저를 더 신뢰를 하고 아직도 하고 있다는 것도 더 신뢰를 하기 때문에 계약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는 겁니다. 제가 심지어 본부장님은 모르시겠지만 제가 몇 년도에 언제 만난 걸 다 적어놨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거를, 그러니까 저는 이제 오래 보고 싶어서 제가 써놓은 것도 있지만 내가 고객이나 이런 분들을 언제 만났고 디테일을 조금만 전화번호 뭐, 뭐 메모에 적을 필요도 없어서 못 보거든요. 근데 전화번호 옆에, 이름 옆에다 저는 다 써놓는 거예요. 그럼 절대 기억을 못 하실 수가 없습니다. 자, 두 번째 필살기입니다. 두 번째는 제가 업계 동향 이제 그 주간지라고 해서 이게 불특정 다수한테 다 보내는 게 아니고요. 어, 제가 십삼 년째 이 일을 하면서 저한테 단 한 번이라도 문의를 했던 분들, 문의를 한 분들 중에서 전화번호가 아니라 이메일을 아는 분들, 그래서 이메일을 지금 한 삼천오백 개, 삼천오백 명 정도가 있거든요. 그동안에 뭐 퇴사하거나 이 메일 안 쓰거나 한 분들은 뭐 수천 명이겠죠. 그래서 지금 현재 십 년, 십여 년 동안 모은 게 한 삼천오백 개 되는데, 제가 이분들을 대상으로 매주마다, 매주마다 주간지라고 해서, 어, 홍보를 위한 업계 동향을 보내는 거죠. 그러니까 리-, 리조트 업계나 경제 동향이나 뭐 이슈를 제가 아닌 저희 직원이 열심히 잘 만들어서 매주마다 보내는데, 이거를 제가 십이 년째 하고 있거든요. 초창기 때는 당연히 저를 도와주는 서포터가 없었을 때 제가 혼자 했어요. 혼자 해서 매주마다 보내면서 루틴이 매주 수요일, 목요일에 보내거든요. 문의를 했던 고객들한테 보내다 보니까 제가 이거를 보내는 날에는 반드시 한두 명은 전화가 와요. 계약을 안 하더라도. 계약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. 그래서 이 루틴을 만든 게 제가 매주마다 뭐 단풍 명소라든지 또 회원권의 동향이라든지 레저 업계 동향을 보내면 이분들이 수신 거부를 당연히 하는 분들도 있지만 무조건 여기서 계약이 나옵니다.
그리고 매주마다 저는 보통 월화에 많이 하는데 제가 집에 있든 사무실에 가든 최소한 한 주 동안, 최소한 한 주 동안 통화를 한 번이라도 했던 분들한테는 전화나 문자를 하고요. 그리고 최소 한 달 동안 통화했던 분들한테 약간 살만했던 분들한테는 다시 백콜을 해갖고 그 월화에 전화하는 걸 루틴으로 좀 만들어 놨어요. 당연히 뭐 저도 사람인지라 술 먹고 좀 해롱되면 <laughs> 못할 수도 있지만 이거를 좀 루틴으로 만들어 놓은 게 가장 큽니다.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매주 하는 비즈니스 조찬 모임을 제가 십삼 년째 했다고 하는 거는 주변에 비엔아이라는 조찬 모임을 주변에 누군가가 하신다면 아마 저를 아실 거예요. 왜냐면은 그 비엔아이 전체 모임이 이제 이천오백여 명이 되는데 전국에 제가 이천오백 명 중에서 어 뭐랄까 짬밥 일 번이에요. 그래서 별명이 거기서 시조새, 조상님 이런 타이틀로 오래 하다 보니까 약간 제 입으로 이런 얘기가 좀 그렇지만 약간 성실의 아이콘처럼 좀 모든 분들이 신뢰할 수 있게 돼버려서 제가 더 잘해야겠지만 소개가 그래도 많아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이런 것들도 그냥 매주 매달마다 모임, 그 문자를 보내는 건 당연히 다반사고, 그리고 당연히 이제 저도 아까 주마다 월마다 문자도 보내지만 저는 제가 월별 계약 리스트라고 해서 요거는 제가 한 칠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칠 년 동안 계약을 했던 모든 분들을 어떤 계약을 했고 이게 온라인으로 계약을 한 건지 지인 소개인지 회원 소개인지 기존 회원사가 추가로 계약한지 분양가는 얼마인지까지 기타는 제가 지었지만 누가 소개해준까지 이름까지 다 적어 놓거든요. 그래서 이 사람 하나만 정리를, 이 사람 하나만 딱 치면은 이분이 누구 소개인지 어떻게 계약이 나왔는지를 다 알고, 그 밑에 제가 이걸 뭐 편집해서 하느라 이렇게 만들어 놨지만 뭐 일월 달에 계약을 얼마를 했고 이월 달에 몇 개를 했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육, 칠, 팔월 달에 좀 많이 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계를 내리, 통계를 내고 아, 온라인으로 계약을 몇 프로를 했고 지인 소개 몇 프로 했고 다 적어 놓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제가 통계를 내니까 온라인이 생각보다 아직도 많구나를 느낀 겁니다. 그리고 추가로 뭐 카톡이든 어쨌든 단체 문자든 보통 월 초에 저는 무조건 최소 한 달에 한 번이나 많을 때는 제가 시월 달에는 제 회원권 이슈가 많아서 문자를 세 번 보냈는데 한 세 번 보내면 그만 보내, 그만 보내세요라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그래도 제가 핸드폰에는 거의 한 사천오백 명 정도의 가망 고객이 이전에 있는데 주기적으로 계속 보냅니다. 문자를 보내는 날은 저는 계약하는 날이라고 생각을 하고 계약서를 준비해 놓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나의 존재 알리기라는 거는 어 제가 이 두 분이, 이 최 부장님은 현대자동차 영업하시는 분이고 고성건 팀장은 제 대학 동기예요. 근데 이 고성건 팀장은 그 한남동의 랜드로버 코리아에서 딜러로 일을 하고 있는데 전국 일 등이에요. 동기인데 이 친구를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어떻게 얘는 영업을 하냐면 계약을 하면 문자도 보내지만 무조건 인스타나 페-, 페이스북 있는지를 먼저 찾아요. 무조건 팔로우를 하고, 그리고 유튜브도 그 쇼츠를 차 출고할 때마다 계속 올려요. 계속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연락을 안 하더라도 자기가 일을 하고 있다는 걸 되게 저는 보여주는 게 약간 V, V라고 해서 그거를 이 친구도 계속 하고 있고요. 또 최 부장님은 이십오 년 근무하셨는데, 어, 법인을, 법인만 그냥 공략을 했어요. 법인만. 그러니까 오랫동안 일을 하시다 보니까 개인 고객들도 굉장히 많은데, 저도 제가 이분 안 지가 한 팔 년 됐는데 팔 년 동안 거짓말 못해서 오십 대 정도 팔아드렸거든요. 단 한 번도 컴플레인이 없었어요. 아무도. 그래서 신기할 정도로 없어서 계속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, 저도 최근에 차를 바꿨는데 이분한테 샀고, 이분은 그냥 두 달에 한 번 정도 문자를 보내는데 차에 대한 얘기 언급이 없고 교통정보에 대한 언급을 하면서 계속 문자를 보내시더라고요. 어, 근데 아, 법이, 법이 바뀌어서 이렇게 하면은 벌금을 내는구나. 뭐 우리 신호등 요즘에 횡단보도 켜지면 그게 뭐가 맞니 맞니 아니니 얘기 많았었죠. 그런 정보를 가끔씩 보내주세요. 그러면서 아, 이분이 아직도 차 세일즈 하고 계시는구나. 그러니까 그걸 알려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필살기입니다. <laughs> 마지막 필살기는 이름하여 정준교 닷컴이라고 해서 네이버나 다음에서 정준교 닷컴 치면 나와요. 우리 그 영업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연금이나 또는 뭐 종신 하나 계약을 하면 금액에 상관없이 물어보는 질문들이 되게 뻔하잖아요, 사실. 어, 정준교로 계약을 했는데 와이프 통장으로 돈 빠져나갈 수 있어요? 있어요. 어떻게 해요? 답 똑같고, 또 제 이름으로 했지만 뭐 추가를 하거나 또 보험 대출이나 답이 다 똑같단 말이죠. 그래서 저는 똑같은 답들을 모아서 여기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계약을 하면 이거 혹시 선결제 할 수 있어요? 성수기 추천 주소 어디서 해요? 페널티 임박해서 치고 노션하면 어떻게 돼요? 뷔페가 어디서 먹어요? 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그러면 저는 전화를 덜 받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나만의 매뉴얼을 만들어 놨다고 이렇게 한 건데, 물론 이 안에 회원권에 대한 상품까지 다 있거든요. 성수기 추천 방법이라는 거를 하면은 이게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서 계약을 함과 동시에 이것만 보내주면 저희가 전화단지 줄어들어요. 그래서 나만의 매뉴얼을 이렇게 만들었다. 그리고 그러니까 쉽게 해서 큐 앤 에이랑 에프에이큐가 이 안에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. 또 회원권 계약을 할 때도 홈페이지나 일반적으로 없는 것들 있잖아요. 분양가랑 혜택이 아닌, 뭐 저희도 콘도 용어가 부동산이랑 거의 비슷해서 등기가 뭔지, 또 취득세가 얼마인지, 뭐 콘도를 하나 사면 몇 박 쓸 수 있는지, 하나를 샀는데 하루에 두 개, 세 개, 네 개를 쓸 수 있는지 등등 물어본 질문들이 사실 뻔하기 때문에 그런 매뉴얼을 잘 만들면은 내가 시간 활용을 하기 좋다. 그래서 매뉴얼을 만들어라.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시스템. 자, 그래서.